Golden ratio multiplier 이것도 보면 예전에 여기서도 보면 mid top 이제 2012년에 이렇게 그 하늘색, 요 하늘색 딱 맞고 중간에 눌러줬고요. 그죠? 그리고 요때도 16년에도 하늘색 맞고 눌러줬고 19년에도 하늘색 맞고 눌러줬습니다. 그리고 24년에도 또 요 하늘색 딱 맞고 눌러줬다. 그래서 고점을 보면 이때는 거의 주황색까지 상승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여기서는 녹색까지만 가요. 27년에는. 그죠? 그러면은 그 다음 21년에는 어떻게 되냐? 녹색 아래인 조금 더 짙은 청록까지만 갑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여기까지만 간다는 소리거든요. 요번에는 이제 여기까지만 간다. 그러면 요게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요 선. 지금 요 하늘색 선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요게 이제 올라간다. 레벨 5 하는 선, 요 선. 그러면 대략 한 13만 달러 이 정도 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많이 가면 이제 보수적으로 한 10만 달러, 좀 많이 가면 13만 달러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막 비트코인이 당장에 뭐 24년에 25년 초에 3억을 가고 하는 가능성은 조금 낮게 보고 대략 한 13만 달러라고 하면 거의 2억 정도 될 수 있겠네요. 그 정도 가능하다. 그 정도 좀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우리가 예상을 한다. 자, 이것도 보면 비트코인이 2012년, 16년, 20년, 24년에 네 번의 이렇게 사이클의 이 주기 패턴을 보는 건데 이때도 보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해주고 mid top 한번 중간에 해주고 조정해주고 그 다음에 급락 한번 해주고 이게 이제 요번에 우리가 있었던 8월에 이런 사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넘어간다. 이렇게 넘어간다. 그리고 요때도 보면 16년에도 이런 식으로 한번 찍고 그 다음 해주고 또 급락 한번 해주고 요번에 있었던 8월에 그 일본의 금리 인상 사태가 딱 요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말아서 다시 올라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여기가 20년입니다. 우리가 같이 경험했던 20년인데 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다가 상승해주고 뚫고 올라갔다가 한번 눌러줘요. 눌러주고 다시 올라간다. 이때가 이번에 우리 8월 달에 겪었던 이런 거다. 그래서 지금의 우리를 보면 한번 해주고 올해 1월에 ETF 승인 뭐 막 난리 나면서 해주고 그 다음 다시 3월 달에 고점 찍어주고 이때 생각보다 많이 올라온 겁니다. 3월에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다시 하다가 8월에 급락해주고 일본 그 사태죠. 해주고 지금 여기 있는데 한 요쯤 와 있죠. 그래서 대략 한 9월쯤 해갖고 넘어갈 걸 예상을 하고 있는 차트인데 일단 9월 중순에서 한 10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게 50%의 마법인데 지금 24년에 우리 패턴에서는 바닥부터 50% 상승해주고요. 여기부터 50 상승, 또 50% 상승, 또 50% 상승. 그래서 요번에 연말에 50% 상승하면 대략 11만 달러 정도 된다. 그러면 1억 5천 좀 넘겠죠. 그 정도 도달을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뭐 한 9월, 10월 달부터 넘어가면 10월, 뭐 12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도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다. 그때 어떻게 된다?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alt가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을 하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alt가 미친 듯이 달릴 거라는 거.